이게 딱 적당한 배합이 됐겠시다. 예. 요거 요렇게 쓰면은 가정에서 멋지게 키울 수 있니다. 십오 년 노하우로 내가 가르쳐 줍니다. 요렇게 이제 흙을 배합하고.
이거를 화분 많이 분갈이하고도 많이 남아요. 제가 많이 썼는데도 흙이 엄청 많이 줄지 않고 이렇게 있어요. 그러시더라고요. 이렇게 흙이 지금 이렇게 보이시죠? 그래갖고 애들이 지금 윤기가 다육입니다.
꽃보다 좀 달라 보여.
오늘은 제가 분갈이한 다육이를 한번 데리고 나와봤습니다. 어, 보여달라는 분도 있고 직접 대고 양진 좀 보여주세요 하시는 분들도 있고, 이렇게 분갈이한 양진입니다. 얘가 좀 처음에 약간 시들시들 했었거든요. 맥이 없고 그래서 제일 먼저 분갈이를 해줬을 거야 아마. 근데 어, 아주 짱짱하게 보기에도 윤기가 있고 다육이에 힘이 있어 보이죠. 어, 되게 힘이 있어 보이고 윤기도 있어 보이고 짱짱함이 보이죠. 이렇게. 그래서 보여달라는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얘는 블랙킹입니다. 어, 이렇게 뭔가 애들이 <laughs> 입에 참기름을 발라놓은 듯한 윤기가 보이지 않습니까? 이렇게 요즘에 신기하게 저희 집 다육이들이 이렇게 윤기가 잘잘 흘려요. 잘잘잘 <laughs> 이렇게 지금 있는데 아주 예쁘죠? 얘도 블랙킹인데 사실 햇볕에 다 젖으면 아주 검게 흑장미처럼 물드는 다육이에요. 그래서 얘가 제가 이제 예전에 흑장미를 데리고 올 때 블랙킹하고 흑장미하고 갈등을 했었거든요. 블랙킹을 데려올까 흑장미를 데리고 올까. 근데 이름이 흑장미가 더 멋있죠. 블랙킹도 <laughs> 멋있지만. 그래서 흑장미가 어, 데리고 와서 제가 키웠는데 그 아이는 아주 까마죽처럼 까만 아이를 제가 데리고 왔었거든요. 그 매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또 이제 그 매력에 빠지다 보니까 요런 거 블랙킹, 뭐 블론드 마리아, 뭐 흑장미 요런 애들 이렇게 데리고 왔고, 이게 지금 우암도의 흙으로 만든, 그 우암도에서 흙을 원래 만들질 않았었는데 그 화분을 원래 화분을 판매하는 곳이에요. 이렇게 화분을 판매하는 곳인데 엑스플랜트 심폴에서 화분을 판매하는 그 하셨다가 흙을 요번에 새로 이제 구독자님들이 흙도 뭐 이렇게 해갖고 만들어 주세요 했던 분들이 많았나 봐요. 그래서 다육이 흙을 만들어서 판매를 해갖고 저한테 이제 선물로 어 신상 화분도 보내주고 흙도 보내주셔갖고 제가 그 흙으로 분갈이한 애들이거든요. 요 아이들이. 근데 아주 짱짱하죠. 어, 아주 짱짱합니다. 보기에도 짱짱해 보이죠. 분갈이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이렇게 벌써 얘네들이 자리를 잡은 것 같아요. 윤기가 아주 잘잘잘 흐르죠.
얘는 티엠이에요. 아주 시빨갛게 물이 드는데 제가 이 아이를 지금 작은 방 창가 쪽에 놓고 있어요. 햇볕이 덜 드는 곳인데 그래서 지금 이렇게 있습니다. 원래 분갈이하고 바로 햇볕에 두시면 안 되고 한 일주일 정도는 약간 베란다 안쪽 그냥 밝은 은은한 곳에 두셨다가 나중에 그 월동을 이제 월동을 해야 되니까 애들을 바깥에 내놓으면 안 돼요. 분갈이 한 애를 이제 베란다 안에서만 <laughs> 관리를 해야 되는데 그래서 햇볕이 잘 드는 창가에 두시면 될 것 같아요. 얘는 티엠. 이 아이도 시빨갛게 물이 다, 드는 아이고 얘도 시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고 얘는 시커멓게 물이 드는 아이예요. 이 아이는 풍금이에요. 풍금. 제가 보니까 이 아이는 그 홍상생술처럼 물이 예쁘게 드는 다육이 같아요. 얘가 마지막으로 제가 분금에, 저기 분갈이 했던 다육이인 것 같은데 이렇게 보면 여기 지금 자구가 엄청 컸죠. 자구가 조금 했는데 그 사이에 분갈이하고 며칠 안 됐는데 이렇게 자구가 컸습니다. 그리고 잎장에 힘이 많이 없었거든요. 분갈이하기 전에는. 근데 분갈이하고 나서 이렇게 잎장이 하늘을 찌를 듯이 손톱이 아주 앙칼지게 치켜 세우고 있죠. 이렇게 깜짝 놀랐습니다. 야, 얘네들이 좀 맥이 없어야 되거든요. 근데 이렇게 지금 아주 얘가 분갈이한 지 일주일도 안 됐거든요. 근데 이렇게 벌써 자리를 잡았네요. 신기하게. 이렇게 분갈이 요 아이도 얘가 오렌지 샤벳이에요. 오렌지 샤벳. 요 아이도 분갈이 하기 전에 맥이 없었는데 어, 이게 흙이 얘네들하고도 맞긴 맞나 봐요. 어, 흙이 맞긴 맞나 봐요. 아주 짱짱함이 보이죠? 흙이 일단 좋아야지 얘네들이 짱짱해지는데 어, 이렇게 보면 엄청 짱짱해졌어요. 이렇게 해갖고 애들이 잘 있죠? 얘네들이 분갈이 한 지 한 달이 안 된 애들이거든요, 다들. 이렇게 보면 흑장미는 작년에 제가 십일, 십이월 달 중순 정도에 분갈이를 해준 것 같아요. 근데 목대가 얘네들이 엄청 많이 길어졌어요. 한 팔 센티미터 정도 자란 것 같아요, 목대가. 원래 이렇게 빨리 안 자라는데 엄청 자랐죠. 그러니까 오는 비를 다 마치고 키워서, 음, 가끔가다 제가 이제 말에, 어, 영양제도 챙겨주고 했는데 얼굴을 여름에 많이 줄였다가 다시, 어, 커진 상태예요, 지금. 그래서 오늘 우암도예흙을 소개를 할까 해요. 제가 또 선물을 받았거든요. 얘네들은 지금 우암도의 흙으로 제가 심은 애들이야. 요 아이도. 요 아이도 어제 영상 올렸던 아이도 우암도의 흙에다 심었는데 저는 좀 흙을 많이 거칠게 쓰기 때문에 마사를 좀 많이 섞었어요. 그 우암도의 그 흙으로 심은 애들은 윤기가 확실히 좀 다르게 반질반질하네요.
소주빨도 있답니다. <laughs> 그래갖고 흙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한번 보여줄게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하고 어, 유튜브를 하고 계셔요.
요거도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에스라이트, 에스라이트, 그리고 요거 세척마사, 예, 소립이 들어갑니다.
우암도예인데 남박병일이라고 우암 저기 도예 사장님이셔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흙을 소개하고 있죠.
그리고 이제 요 훈탄, 왕겨제, 그죠?
이렇게 보여야 되나? 들어보세요.
결을 이제 했는 거고, 상토, 요거는 이제 상토, 질석, 펄라이트 뭐 이래갖고, 그죠? 예, 들어갔고, 또 요것도 펄라이트, 요거 강모래, 그리고 요거 산야초, 그리고 예, 제올라이트, 녹소토, 저곡토, 요렇게 열한 가지가 들어갑니다. 열한 가지. 예. 요거를 나도 영주에서 어, 다육농장을 팔백 평이나 합니다. 팔백 평. 팔백 평을 십오 년 동안 했는데 다육농장에는 이렇게 좋은 걸 못 써요.
팔백 평을 하신대요. 십오 년 동안 하셨답니다.
예. 너무 돈이 비싸기 때문에. 다육농장에는 뭘 쓰냐면은 나는 이제 이거를 탄탄하게 키우기 위해서 일반 농장에는 도매를 내지 않니까, 그죠? 근데 우리 다육농장은 도매를 안 내니다. 도매를 안 내고 소매 판매만 하기 때문에 아주, 그죠? 단단하게 굳히게 그렇게 이제 그 흙을 배합을 해갖고 씁니다. 이 다육농장에는 이제 돈이 없으니까 이제 이거 뭐 녹속토, 족욕토, 제올라이트, 마이너스 난석, 에스라이트, 뭐 산야초 이런 거 훈탄 다 넣으면 그 농사지 갖고 빨간색 화분에 그래서 이천 원, 삼천 원 하는 거를 천이백 원에 파는데 남는 게 있니까, 그죠? 예, 그래갖고 우리 농장에는 뭘 쓰냐고 뭐 요거 상토, 그리고 강모래, 그리고 마사토, 그죠? 예. 요렇게 요거 하고 그래 요거 펄라이트 요래 네 가지를 씁니다. 근데 이제 가정에서도 이제 탄탄하게 키우려고 하면 여기서 더, 더 썩지는 마소. 예를 들어서 뭐 지렁이 분토나 뭐 이런 거 썩지 않니까 그거는 웃자라요. 그런 거는 야생화나 이런 데 이제, 그리고 이제 그 간엽 이런 데 꽃, 꽃 요런 데만 이제 그런 걸 쓰는 것이다. 그래야 이제 빨리 크있겠네. 다육이는 천천히 아주 고생을 시켜가면서 그렇게 탄탄하게 키워야 되기 때문에 딱 요거만 넣고 배합을 해서 이게 딱 적당한 배합이 됐겠시다. 예. 요거 요렇게 쓰면은 가정에서 멋지게 키울 수 있니다. 십오 년 노하우로 내가 가르쳐 줍니다. 요렇게 이제 흙을 배합하는데 저게 다 들어가면은 제올라이트고 저곡토고 산야초, 강모래, 세척마사, 마이너스 난석, 뭐, 예, 상토, 요래 다 섞이면은 이게 다 모래같이 보입니다. 근데 아이시드 여기에 건강한 영양저 좋은 거를 열한 가지를 다 넣어갖고 이렇게 했기 때문에 요거만 쓰면 됩니다.
흙 보셨죠? 그래갖고 이렇게 지금 이십 킬로그램를 보내주셨어요. 이게 근데 꽤 오래 쓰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걸 안 풀렀는데 그 전에 썼던 흙도 되게 많이 남았어요. <laughs> 이거를 화분 많이 분갈이하고도 많이 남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그 남은 흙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이십 킬로그램에 이만 오천 원, 십 킬로그램에 만 오천 원인데 택배비 포함해서. 제가 많이 썼는데도 흙이 엄청 많이 줄지 않고 이렇게 있어요. 짜자잔, 흙이 이래요. 그래서 흙을 저한테 보여달라고 그러시더라고요. 이렇게 흙이 지금 이렇게 보이시죠? 그래갖고 애들이 지금 윤기가 좀 달라 보이죠. 이렇게 다육이 윤기가 잘잘잘 흐를 정도로, 어, 화분도 괜찮지만 그 다육이 흙도 되게 좋아요. 그래서, 어, 이렇게 뿌리 안착이 빨리 된 거는 뭐라 그럴까, 윤기도 흐르고, 사실 얘 같은 경우에는 심은 지 얼마 안 됐거든요. 일주일도 안 됐거든요. 이십 일 날 심었어요. 근데 보니까 얘가 시들시들 추위를 타갖고 그랬었는데 심고 나서 잎장이 진짜 하늘을 찌를 듯이 앙칼지게 변해 있답니다. 요 보면 얘들도 그 제가 어저께 심은 애예요. 음, 어저께 심은 다육인데 괜찮죠? 이렇게 보면, 어, 화분 딱 뿌리도 잘 잡아주고 애들이 이렇게 분갈이 했을 때 보니까 윤기도 잘잘 나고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 합식한 다육이도 있고, 얘도 윤기가 어저께 분갈이했는데 괜찮죠? 애들이 사실 시들시들 했었거든요. 분갈이 하기 전에 다육이들이. 근데 이렇게 짱짱해졌답니다. 그래서 선물을 받았으니 또 저는 나눔을, 이렇게 보면 화분 너무 이쁘지 않아요? 이렇게 화분도 되게 괜찮아요. 그래서 이게 거품을 많이 뺀 화분이에요. 그래서 가격이 음, 오십 퍼센트 항상 들어가면 오십 퍼센트 세일해요. 왜 그냥 직접 만들고 그 도매를 거치지 않고 소매를 직접 판매를 하시기 때문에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구입을 할 수 있어요. 그래갖고 요 화분을 나눔을 할까 합니다. 요거는 제가 애정하는 거 아끼는 화분이고, 요거는 제가 요번에 선물 받은 화분이에요. 새로 나온 신상인데 이게 가로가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고 높이가 한 십일 센티미터 정도 돼요. 크기 괜찮죠? 요 화분을 이벤트를 할 건데 오늘 미션은 뭘까요? 제가 저번에 미션을 그 재밌는 나의 인생작 영화를 써달라고 했더니 사운드 오브 뮤직 많이 써주고 타이타닉, 그리고 사랑과 영혼 뭐 등등 많았었는데, 저는 어, 거진 제가 좋아했던 영화를 그래도 많이 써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그 가수도 그렇고 뭐 가수, 뭐 탤런트, 뭐 등등 거진 그 제가 좋아했던 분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요번에는 내가 애창하는, 내가 좋아하는 그 내가 좋아하는 곡 있잖아요. 그래갖고 저 같은 경우 이문세도 많이 좋아했고 어, 신해철도 많이 좋아했거든요. 그래서 변지섭도 많이 좋아했고, 근데 뭐, 뭐 마법의 성 뭐 이런 식으로, 그리고 뭐 휘파람 뭐 이런 식으로, 그 눈꽃 뭐 이런 식으로 이 제목을 써주시면 됩니다. 뭐 써줄 게 없다. 그럼 애국가 이렇게 <laughs> 써주시면 됩니다. 어, 읽어보면 너무 재밌어요. 댓글들이. 그래갖고 내가 좋아하는 노래 제목을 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그분을 한 분을 추첨해갖고 다음 주 일요일까지, 요번에 추첨할 게 너무 많아갖고 요번에 다 할까 하다가 요즘에 또 딸이 시험 기간이라 어, 수요일 날 뽑는다는 거를 못 뽑았어요. 그래서 일요일 날 같이 뽑을까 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다음 주 일요일까지입니다.